이번 일주일 동안 참 너무 너무 말씀 속에서 은혜가 말도 못하게 참말로 어, 저에게 아주 감동을 줘서 이게 잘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뭐 잘하려고 안 하고 <laughs> 그냥 저의 느낌만 얘기하고 이, 여기 이 방송을 티비로 들으면 훨씬 듣기 편하고 이 조그만 스마트폰으로 드, 들으면 힘들어요. 그러니까 티비로 보시고 최차순만 쳐도 다 나옵니다. 거기 다 나오고 어 뭐 저기 하니까 막 아주 실, 뭐 계속 연속으로 볼 수도 있고 그러면 또 보고 이래가지고 정말 어 나는 이렇게 이렇게 전부 다 못 보면 또 수독해놨다가 또 다시 보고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음 우선 음 이 하나님께 정말 감사드리고 코로나로 인하여 온라인 세천사 의료 선교 세미나에 참여할 수 있게 은혜 주심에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멘.
어, 저를 저는 여지껏 착각하고 사는 것 같아요. 하나님의 속한 사람이기를 늘 소원했지만 제가 아, 이 자아가 완전히 무너지지 않아서 어, 최차순 어, 원장님 말씀을 듣고 보니 이거 아니구나. 모든 게 여지껏 믿은 게 정말 <laughs> 아휴 뒤돌아보게 됩니다. 정말 내 믿음 이렇게 해서 되겠나 이렇게 생각하면서 어, 뒤돌아보니까 정말 너무나 모순투성이고 나로 인해서 상처받은 사람들 얼마나 많았을 것이며 정말 잘나지도 하나도 못한 사람, 응? 못한 내가 아, 사랑한다고 모든 사람 하면서도 입으로만 사랑을 했지 정말 마음 깊이 사랑했나 깊이 뉘우치고요. 그런 속에서 성경을 읽으면 누구나 성령이, 성령님이 역사에서 쓰신 성경이기 때문에 감동이 저절로 옵니다.
아멘.
그러듯이 이 세천사의 기별 좀 나는 내 감정도 얘기를 하지만 여러분한테 권하고 싶은 게 꼭 혼자 듣기 너무 아까워요. 너무나 말씀이 주옥 같고 어떻게 생방송으로 하는데 정말 그렇게 빠져들어가요, 빠져들어가. 정말 말씀이 주옥 같고 정말 저 말씀은 하늘에서 오는 말씀 같고 들어도 들어도 질리지가 않고 어, 정말 성령 충만한 그런 일주일이었습니다.
아멘.
아멘.
그리고 우리가 또 듣기만 하고 실천을 안 하면 그 들으나 마나 아니겠어요. 그래서 저는 음, 정말 먼저 우리가 마음의 양식과 영의 양식을, 아니 저기 육신의 양식을 같이 먹어야 되는데 여지껏 참 모든 것이 엉터리로 한 것 같아서 이 기회에 모든 걸 다 고쳐보려고, 제 마음대로는 안 됩니다. 이 말씀을 들으니까 정말 성령님이 에? 그렇게 음, 해야 된다는 걸 저는 그런 정말 이게 떨림으로 손이 떨릴 정도고 마음이 떨릴 정도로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새벽에 일어나서 어, 그때 이제 남편은 늦게 자니까 그때 이제 한참 자고 나는 살짝 나와서 티비 틀어가지고 어, <clears throat> 보면은 아, 정말 어떻게 이, 이런, 이런, 음, 우리나라가 참 심히 어지럽잖아요.
아멘.
세계적으로 코로나도 그렇고 너무 그런 세상에서 어떻게 저런 분을 정말 하나님은 보내주셨나. 우리를 너무 사랑하는구나. 그 절실히 느꼈고요. 이 말씀을 들어야 저 사람이 과장된 말이 아니구나 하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음.
나 역시 여지껏 교회만 왔다 갔다 했지 진정한 나의 마음을 전적으로 드린 적이 없는 것 같아요. 형식적인 교회. 습관적으로, 정말 습관, 습관적으로 다녔다고 해야 맞겠죠. 강의 내용대로 두 가지 음식, 영과 육의 음식, 이렇게 저희들이 먹어야 말씀을, 말씀을 저희, 저희 마음속에 정말 성령께서, 성령님께서 역사하여 임재하신 것 같아요.
아멘.
나로 인해서 우선 가장 가까이 있는 남편, 남편이, <laughs> 남편한테 정말 너무 죄송합니다. 이게 남편 앞에 놓고 이걸 하, 하는 게 아, 아, 아니구나 하는 걸 좀 결석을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도 했는데 <laughs> 정말 죄가 많습니다. 남편한테. 나로 인하여 정말 나, 나, 나하고 이렇게 살아준 게 정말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맨날 바리새인같이 이렇게 하면 안 돼, 저렇게 하면 안 돼, 잔소리만 하지 사랑은 없고. 오늘 아침에도 그랬어요. <laughs> 이게 왜 저렇게 빨리 안 고쳐지는지 정말, 예, 정말 기도하고 정말 내 자신 내려놓고 죄송합니다. 정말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은 한테는 잘 사랑으로 대하지 못하고 멀리 있는 사람들, 주위 사람들한테만 잘하면 뭐합니까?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은 늘 상처 속에서 사는데 여러분들도 혹시 그러지 않으셨나? 남편들한테 <laughs> 또 부인들한테 자식들한테 전부 상처가, 상처를 준 일이 많이 있을 거예요. 그거 정말 이번에 제일 많이 와서 마음에 닿고 내 자신이 할 수 없는 일을 주님께서 깨닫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멘.
또 제가 또 이 말씀을 들으면서 깨닫게 된 거 정말 음식 문제 좋았어요. 좋았고 처음에는 그랬습니다. 아이고 어떻게 저렇게 저렇게 하고 살아, 큰일 났네. 그렇다고 여지껏 믿은 거를 잊어서 나 안 믿을 수도 없고 처음에는 걱정이 태산 같았어요. 근데 자꾸 들으면 들을수록 아, 이건 아니구나. 내가 정말 내가 고치는 게 아니라 내 안에 하나님 예수님이 임해서 고쳐주시기를 얼마나 간절히 기도했는지 모릅니다.
아멘.
성소 정결 사업은 우리가 성소에 대해서 장로님한테 많이 배웠죠. 그때 정말 은혜 많이 받았습니다. 그런데 나의 마음 성소 정결이라는 건 생각지도 못했어요.
영과 육이 깨끗함을 받아야 정말 우리가 지금 왜 믿고 왜 이렇게 하고 여기까지 왔나. 우리가 진짜 늦은 비 성령을 받아야 되는 사람들 아니겠어요? 이 은혜의
아멘.
아멘.
시기에 우리 이 세천사의 기별을 안 들으면은 정말 안 돼요. 그래서 저는 책도 늦, 제일 늦게 가져갔는데 벌써 다 읽었습니다.
음.
아멘.
다 읽고 이렇게 좀 되는 마음이 오래 지속되도록 컨트롤이 무너지지 않게 여러분들 저를 위해서 좀 기도 좀 해주세요. 저를 위해서
아멘.
아멘.
기도해 주시는 뭐 성도님들 많을 줄 알, 압니다.
음.
아멘.
그래서 저도 아침에는 늘 기도합니다. 우리 교회를 위해서, 성도님들을 위해서. 또 특히 정금자 집사님, 최미인 집사님, 손동웅 장로님 아주 뭐 완전히 나섰지만 이제 재발되지 않게 나는 늘 손동웅 장로님이 그렇게 정말 빨리 할 수, 빨리 저게 할 수 있었던 게 정말 순종이, 순종이 아니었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음.
아멘.
우리가 우리 가정을 먼저 되돌아보게 되더라고요. 그런데 저희 남편은 정말 사람 자체가 참 좋은 <laughs> 사람으로 이렇게 뭉쳐져 있는 사람 같이 보이는데 저는 그러지를 못하고 맨날 타박, 짜증, 짜증보다 그냥 자꾸 이렇게 엇박지르고 <laughs> 이럽니다. 그래서 안 그런 것 같이 보이지만 정말 심해요. 우리 먼저 어, 어, 이게 저하고 좀 가까운 분들은 알 거예요. 그리고 이거 고쳐주기를 바라고, 또 우리 남편이 정말 짜고 맵고 이런 음식을 너무 자극적인 음식을 좋아해요. 근데 이 말씀 듣다 보니까는 내가 그래서 <clears throat> 질문도 했어요. 근데 정말 질문방, 어, 그 단톡방 세천사의 세천사 의료 세미나 거기 단톡방이요. 처음에는 깜짝 놀랐어요. 아유, 이 삼백 명이나 되는 사람 이, 이, 이걸 어떻게 이 단톡방을 만들었나 싶어가지고 큰일 났구나, 이 정신없어서 어떻게 이렇게 했는데 그 단톡에 달리는 그 <laughs> 이 답글만 봐도요. 정말 은혜, 어쩜 그렇게 다들 세천사들이 많은지. 야, 정말 나는 그걸 누워갖고 잠잘 때 또 다 읽어서 읽어보고, 우리 장로님 많이 올라옵니다. 정금자 집사님도 많이 올라오고.
여러분들도 거기에 다르세요. 우리 손동 장로님도 올려, 올려주셨는데 어, 제가 좀 힘 좀 내시고 좀 이렇게 저기를 해줘야 되는데 <laughs> 제가 그때 못했어요. 우리 성도님들, 장유교회 성도님들 진짜 복의 복인 줄 알고 어, 요번 기회에 예, 책도 책이지만 어, 오늘 아침에도 최차순 집사님 제발 책 좀 읽으세요. 책 좀 읽으세요 했는데 책보다 나는 그, 그 책도 좋아요. 근데 그 말씀이 너무 너무 좋아요. 어떻게 하나도 버릴 것 없이 그렇게 정말 그분은 눈도 안 보인다는데 전부 외워서 하는 것 같아요. 하나도 어, 저기 헛된 말이 어, 없이 그렇게 거기에 우선 감동을 받으니까 또 그 말씀 속에서도 감동을 받고 그렇게 합니다. 제가 옛날에 미국에 헬레차 목사님 세천사의 기별이 건강기별이다 하는 걸 저기 읽었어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계명이 열 가지 있지만 천연계 법칙을 어기는 것도 안 된다. 짐승을 우리, 우리에게 다스리라고 줬지 잡아먹으라고 준 건 아닌, 이런 내용을 제가 쭉 읽, 읽었는데 제가 요번에는 최찬, 최차순 원장님의 말을 들으니까 딱 깨달아지는 거예요. 그게 그, 그 말이 와서 딱 들어서 아, 늦은 비 성령이라는 걸 제가 조금 이렇게 뒤, 뒷장에 나와요. 이건 나오는데 책을 다 읽었기 때문에 <laughs> 제가 이렇게 벌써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읽어보면은요, 우리가 진짜 늦은 비 성령 안, 안 받으면 뭐 저기 뭐 하나님께서 인을 치신다고 했잖아요. 근데 그거 안 받으면 나오는 거 뭐 아무 소용이 없어요. 그래서 그 우선 마음과 어? 몸을 정결히 해야지만 이게 임하는구나, 이런 느낌, 응? 이런 이런 거를 이렇게 이렇게 저도 모르게 이렇게 깨닫게 해주시는 게 참, 아, 바로 이거구나. 이렇게 요번에 그게 우리가 뭐 에? 건강식 해서 치료식 해서 마음 깨끗이 해서 이것도 중요하지만요. 우리가 우선 어, 하루나 이틀 금식하고 몸 깨끗이 하고, 제 생각에는 어, 저는 어, 남편하고 싸워가면서 <clears throat> 다 된장, 고추장, 간장, 뭐 이게 발효 음식 하나도 못 먹어요. 그러면 <laughs> 제가 질문을 했거든요. 개인적으로도 하고. 정말 그랬어요. 그런데 에, 옛날에 이상구 박사님 있을 때 김치 못 먹게 했어요. 그런데 우리 뭐 전부 다 그때는 진짜 참말로 열심히 지켰어요. 우리 애들 때. 애들이 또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 엄청 받았습니다. <laughs> 그런데 지금에 와서 그게 또 다 해이해져 갖고 요번에 다 새로 들으니까 그, 그 말이 그 말이고 다 이게 성경 속에서 있구나 하는 걸 깊이 깨달았어요. 그래서 음, 저, 정말 음, 제가 이제 이제부터는 좀 바, 바뀌어져서 안식일, 안식일 문제 오늘 아침에 믿음으로 말미암는 성경 전체의 복음이다. 믿음으로 말미암는 저는 내가 하는 것이 아니고 내가 내가 하려고 여지껏 우리들도 내가 열심히 하고 내가 좋은 일하고 내가 저기 하면은 구원에 이르겠지. 전부 이렇게 믿었을 수도 있어요. 믿은 사람도 있고 제 자신이 그랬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내 안에 영접해야지 해마다 내가 죽는 경험을 하게 되는 걸 깨닫고요. 어, 이제는 정말 어, 나이가 최차순 원장님하고 각장이에요, 제가. 그런데 그분은 그 나이 먹어서 나보다 훨씬 늦게 믿었는데도 그렇게 좋은 일을 하고 그렇게 저기 하는데 나는 이거 뭔가 하는 그런 회의도 느꼈지만, 아이고 그분은 그분이고 또 나는 나대로 이렇게, 응? 음, 나의 주어진 대로 나의 연약함을 주님께서 아시, 아시니까 아, 거기에 나중에는 이제 순종하기로 했고요.
아멘. 음.
제가 나중 저기 맨 이제 요걸로 이제 마치는데 음, 여, 여러분들한테는 뭐 여기 좋은 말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것만 읽어도요 우리가 정말 너무 은혜스러운 말이 많아요. 그래서 제가 한마디 이제 그 책에 저는 이 백팔십오 페이지, 아직 백팔십오 쪽까지 안 갔어요. 오늘 말씀 저기는 이제 요거 한번 읽어주고 마치겠습니다. 요, 이 말에 너무 감동을 받아서 안식일, 안식일은 회복하는, 안식일을 회복하는 마지막 성도가 대, 해야 할 사업이 뭐냐?
이사야 오십팔 장에 기록되어 있다. 이 장에서 우리는 예수님이 이 땅에서 하신 의료 선교가 안식일을 회복하는 일과 병행해야 하는 사역임을 보여준다. 이렇게 기별이 전, 전파질 때에 늦은 비가 약속되어 있다는 거예요.
아멘.
저는 정말 이 말을 가슴 깊이 새기고 이 은혜의 시기에 정말 저희 마음을 다잡아야겠다고 성령님께, 제가, 제가는 못해요. 그래서 성령님께 기도하고 기도하고 회개하고 건강식하고 이렇게 하면은 새차신 집사님이 된다고 했으니까 하다가 못하더라도 우선은 저는 해야겠다는 마음가짐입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아멘.
네.